안녕하세요. 누구나 볼스티비 시후티비의 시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해볼 콘텐츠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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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무새, 나 앵무새, 그리고 표창을 접어볼 겁니다. 먼저 우리는 표창을 접어보고 다음 편에 앵무새를 접을 겁니다. 박수. 두 번째, 콩쿠르 빙봉.
Wow.
두두두두 표창 업그레이드. 자, 표창을 접으려면 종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. 아, 예매가 있었네. 잘록. 자, 먼저 종이 한 장은 위, 위로 빼주시고요. 먼저 나오고 싶은 색이 뒤로 가도록 놔줍니다. 그 다음에 반 잡아주세요. 진짜 재밌겠지? 하늘 서서서서서 쓰나미가 몰려온 다다다다다다다다. 어, 너무 시원해. 자, 그 다음에 대문 엮기 반만 유치원 반을 잡아주세요. 요즘 양이님들이 영상을 안 찍어갖고 심심해갖고 구독자를 탈출한 분 양이가 어디 있을 텐데. 여기다! 냄새났어. 그리고 조금만 보고 바로 가는 사람들을 저기다! 저기 발견했습니다. 그 다음에 반을 접어줍니다. 아까 전에 접은 건 반을 접어주세요. 아니야, 접지 마. 그런 거는 재미없어져. 아, 아니야, 시후야, 접어. 그러면 좋을 거야. 자, 그 다음에 끝 이쪽을 위로 붙여줍니다. 픽, 픽. 자, 그 다음에 반대쪽은 다르게 쑥쑥쑥쑥쑥쑥 올려주세요. 됐죠? 그럼 이쪽에 이렇게 딱 놔주시고 다른 종이 한 장을 가져옵니다. 저희 유튜버는 갈수록 재밌는 유튜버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람쥐 노노노 시후티비 촬영 중 띠띠띠띠띠띠.
똑같이 접어주는데 영상 끝까지 안 보고 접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이상하게 접해져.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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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그러면 안 되지. 차차차차 똑같이 대문접기. 천상의 문을 갈 것이오냐, 지옥의 문을 갈 것이오냐. 천상의 문을 가겠습니다. 뚜뚜뚜뚜뚜. 그 다음에 똑같이 반을 접어주지만 이쪽은 이렇게 위로 올라갔지만 이쪽은 서로 이렇게 대주고 밑으로 내려줍니다. 그 다음에 반대쪽은 똑같이 위로 올려줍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. 이렇게 딱 같은 면으로 붙여주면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다시 접으세요. 어, 무슨 소리고? 무슨 소리고? 유튜브 백만에 주는 신의 소린가? 그러면 좋겠다. 그 다음에 우산 접기를 해줄 겁니다. 이쪽 끝부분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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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을 모아서 딱 해줍니다. 아, 기분이 좋다. 황금사과, 똥사과, 뭘 먹을 것이냐. 둘 다 먹겠습니다. 음, 표창이 더 맛있어. 앵무새. 앵무새도 맛있지. 오늘은 앵무새랑 표창을 접어봐야겠어. 다음 시간에는 앵무새를 접으면 유튜브 구독자가 그래도 조금은 늘겠지. 유유유유유유. 영상을 너무 안 찍어서 시후티비 삭제되는 거 아니야? 무서워 무서워. 어떡해 어떡해. 그 다음에 제트기 모양을 만들어줄 겁니다. Z Z Z Z Z Z. 반대쪽도 똑같이 우산 접기. 너무나도 재미있는 시후 유튜브. 흠, 시후 유튜버는 언제 인기가 많아질까? 할 말 없어짐. 할 말 없어짐. 어떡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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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함. 시후티비 어떻게 시작했을까? 다른 유튜브를 보고 시작함. 자, 말하는 사이에 다 됐죠? 못 본 사람은 대감기.
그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구멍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셔도 돼요. 그래도 좋습니다. 반짝반짝 황금 금은색지로 접은 표창이 완성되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시후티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안녕!